우크라이나 사람들인가 보다. 아, 여기가 fake 건물이구나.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프랑스 파리에서 fake 건물을 찾아보는 영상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여기는 파리 가레드 노드라고 파리 북역이거든요. 어제 여기 호스텔에 묵었어요. 생 크리스토퍼 호스텔하고 이게 영국 프랜차이즈 호스텔이거든요. 어떤 여행 유튜버가 여기 호스텔 엄청 비싸다고 했던 곳이거든요. 근데 여기가 비싼 이유가 여기가 가레드 노드라고 파리 북역이거든요. 여기서 바로 앞이라 제 생각에는 파리 물가 치고는 생각보다는 비싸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뭐 그분 생각에는 비싸다고 생각하니까. 근데 여기가 장점이 뭐냐면 여기 락커가 있거든요. 락커가 있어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어제 런던에서 유로스타 타고 여기 와가지고 오늘 또 유로스타 타고 브뤼셀에 가야 되거든요. 브뤼셀에 가는 이유가 원래는 파리 동역에서 가레드 이스트에서 비엔나로 가는 야간 기차를 타려고 했는데 뭐 공사를 해가지고 안 한대요. 그래가지고 그 브뤼셀에서 야간 열차를 타고 비엔나로 가거든요. 이 유로스타를 타야 되는데 여기 멀리 있으면은 짐 맡기고 돌아다니기가 좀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저기 바로 앞에 있는 생크리스토포 호스텔에서 가격이 뭐 비싸다고 하지만 거기에 묵었거든요. 여기가 좀 위험한 우범지역이에요, 우범지역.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리겠는데 어떤 여행 유튜버가 야간 버스, 이십사 시간 버스 타다가 강도 당한 것이 저쪽이거든요. 왜 알고 있냐? 저도 그러려고 했으니까 저도 새벽 비행기 타려고 하는데 미리 가려고 이십사 시간 버스 타려고 했다가 다행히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어디지? 오페라 하우스. 맥도날드에서 뭐 좀 먹고, 하여튼 저도 그렇게 야간 버스 타려고 했다가 안전하게 가는 방법을 알아가지고, 근데 그 전에 우여곡절 많은데 하여튼 맥도날드에서 좀 먹고. 여기 언어 선택하잖아요. 맥도날드 오면은 한국어 없다? 아, 일본어, 중국어는 다 있어도 한국어가 없어 진짜.
불편하네. 파리 맥도날드는 친절하시네. 에그머핀이 비싸더라고요. 사 유로? 아, 그것 봐 그냥 햄버거 먹는 게 나을 것 같아서. 근데 에그머핀이 사 유로는 좀, 그래서 그냥 햄버거 시켰습니다. 아침에 간단하게, 아침에는 햄버거죠. 아침에 그냥 햄버거, 그다음에 피시버거, 합, 합착. 이게 에그머핀하고 비슷하거든요. 음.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제가 외국 유튜버 형님 중 영상 중에 파리에 fake 빌딩 건물이 있대요. 궁금해서 한번 보려고 하는데 우연치 않게도 여기가 여기가 파리 북역이거든요. 가레드 노드라고 해가지고 여기에 집중적으로 fake 빌딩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아까 제가 설명드렸는데 제가 호스텔을 저기 묵었거든요. 저쪽에. 저 호텔이 저쪽인데 여기 가레드 놀드라고 해서 기차역 바로 앞이거든요. 여기가 기차역 가레드 놀드고 저기가 호스텔이에요. 호스텔 엄청 가깝고 파리 물가치고는 그게 비싸진 않다고 생각하는데 대신 여기가 치안이 별로 그렇게 좋지는 않거든요. 위험하지 않는 사람도 있고. 저기 보시면은 저기가 fake 빌딩이라고 하거든요. 여기가 fake 빌딩이래요. 여기 보면 fake 빌딩처럼 보이기도 하고, 오른쪽 보면 창문 열려져 있고 사람 있는데 여기 완전 다 닫혀졌잖아요. 그리고 여기가 여행 유튜버 그분이 여기서 강도당한 지역이 이쪽이거든요. 왜 아냐, 저도 여기 이쪽에서 이십사 시간 버스 타려고 그랬거든요. 하여튼 여기가 fake 빌딩이고 그 다음 fake 빌딩. 근데 여기는 조금 우범 지역이라 오래 못 있어요. 그 fake 빌딩 좀 이따가. 아까 내가 있었던 호스텔이고 그 주변에 또 fake 빌딩이 있다고 그러거든요. 비디오 섹시샵. 와, 여기 디브이디 이 유로, 그 다음에 섹스토이까지. 와, 대박이다. 그렇습니다. 좋은 데네요. 뭔 소리요? 아, 여기가 fake 건물이네. 아, 여기가 fake 건물이구나. 아, 이게 그 fake 건물이라는 게 여기가 지하철 돌아다니잖아요. 지하철 여기 환풍구를 건물식으로 만들었다고 하거든요. 구글 맵으로 보면은 여기가 뻥 뚫렸대요. 아, 오, 신기하다. 그 다음 fake 건물로 가보겠습니다.
자, 사람들 아침부터 일찍 출근하고 다들 열심히 사십니다. 여기도 fake 건물이라고 하거든요. 여기는 그 파리에 있는 전력회사가 소유되어 있는 곳인데 여기도 환풍구라고 하거든요. 출근하는 사람들 진짜 많네. 여기 출근하는 사람들, 와, 다 여기 자전거로 출근하는 사람들. 여기가 fake 건물이라고 하는데 이거 fake 건물처럼 안 보이는데? 이게 동쪽인가? 곰돌이네. 아, 여기구나. 이게 그냥 fake 건물이라기에는 좀 여긴가? 이거 맞나? 지도상에서 여기가 fake 건물이라고 하는데 이 건축 현장 같은데 보시면 화장실이 여기 위에. 겁나 신기하다. 이쪽 부근에 fake 건물이 있다고 하거든요. 어떤 건물이야? 여기구나. 여기가 fake 건물이구나. 여기 보면 fake 건물이네. 이쪽에는 사람 사는 흔적 같은데 여기로 아 없거든요. 여기 보니까 비어있네. 저, 이거 비어있는 거 아니에요? 비어있는 거? 근데 신기한 게 어떻게 요 위까지 올라가서 낙서를 하지? 아, 정말 신기하잖아요. 요 위까지 와서 낙서를 하는 거 보면 아 뭐야 이거. 여기도 낙서요. 찾았습니다. Fake 건물. 여기서 보시면 한번 보세요. 여기 여기 fake 건물이 있거든요. 요거 이 그림 그리는 데 있죠. 여기 이게 fake 건물이거든요. 여기 보시면 여기 다 요 건물이고 여기만 건물 아니거든요. 그림 그려놓고 창문인 척 해가지고 그 여기 보면은 지하철을 지나가는데 여기 환풍구래요. 우크라이나 사람들인가 보다. 여기도 fake 건물이라고 하거든요. 이 건물이 겉으로는 공장처럼 보이는데 이 전체가 하나의 통풍구라고 하거든요. 지하에 지하철인가? 지하로 가는 도로에 있는 얘가 전체 통풍구라고 하거든요. 여기 보면 여기 통풍구 있고 여기 fake 건물 있다고 그러는데 여긴가? 여기 전체? 여기 전체가 fake 건물이라고 하는 것 같은데? 여기 건물 전체 전부 다? 대박이다. 이거 fake 건물이네. 보세요. 저 여기 보면은 막 커튼도 있고, 근데 여기 창문은 아예 막아놨어. 와, 대박. Fake 건물이네. 오, 근데 이렇게 크다고? 이게 전체 환풍구래요. 겁나 신기하다. 어, 무슨 문이죠? 이게 무슨 문이죠? 돌아가는 중에 중동식당 같은 데서 이 도시락 같은 거 팔더라고요. 이게 다 빼서 사 유로? 엄청 가격 괜찮지 않나요? 한번 먹어볼게요.
음.